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함께 천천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어, 오늘 정한 뜻의 집중으로 시대를 정복할 순례자의 복이라고 이번 주 말씀 주셨습니다. 어, 다니엘이 그냥 나는 채식을 하고 싶다, 고기를 먹기 싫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저 안식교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뭐 고기 먹으면 뭐가 안 좋고 어, 채식을 해야 되고 이런 뜻이 아니죠. 무슨 말입니까? 이 지금 왕이 먹는 음식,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라는 말은 모든 음식은 다 제사에 드리고 나온 음식이에요. 그 이방인의 제사를 다 한 뒤에 그 나온 음식이거든요. 그걸 먹는 것 자체가 우상숭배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먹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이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왜 망했느냐 하는 겁니다. 왜 망할 수밖에 없었느냐? 한마디로 복음 놓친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라는 답을 놓치고 우상 앞에 나간 거예요. 성전에서도 뭐하고 있느냐? 하나님께도 예배드리고 모든 다른 우상 앞에도 예배드렸다 했어요. 북이스라엘 산당에서 예배드리면서 그냥 꺼내놓고 다 우상 숭배했어요. 남유다 나중에 보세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는 말 보세요. 그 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귀신이 주는 능력을 가지고 막 예언하고 합니다. 이런 어둠 속에 빠진 시대입니다. 그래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것을 봤습니다. 다니엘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봤어요. 보고도 영적 분별력이 없어서 감각이 없어서 놓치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냥 아, 내가 망해서 다 죽는 줄 알았는데 내가 그래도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좋은지 나를 신하로 삼아주는구나 이러고 온 유대 청년들도 있었을 거예요. 아, 나는 그래도 여기서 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취직도 해주는구나, 고기도 주는구나, 술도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영적 분별력이 없는 거죠. 영적인 분별력이 있었습니다. 다니엘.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영적 분별력이 있었다니까요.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왜 우상에 드려진 음식 먹으면 안 되느냐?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단지 율법에 먹지 말라고 됐으니까 안 먹는다, 이게 아닙니다. 시대 재앙을 막는 선택을 한 겁니다. 한 사람의 언약 붙잡은 응답으로도 시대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뜻을 정했다 그랬어요. 뜻을 정했다. 우린 기도응답 받는 방법, 뜻을 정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계획을 붙잡는 게 답니다. 내가 뭘 하고 내가 어떤 기도를 하고 내가 얼만큼 하나님께 드리고 그건 그 다음 얘기예요. 진짜 하나님이 주신 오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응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면 됩니다. 어, 이유를 알고 있었다. 하나님의 히든 카드를 가졌습니다. 히든 카드가 뭡니까? 다 감추고 있다가 나중에 나타내는 거예요. 왜? 훌륭한 명장은 히든 카드를 숨겨둡니다.
전쟁에서든 그 운동 경기에서든 다 훌륭한 장군, 훌륭한 감독은 히든카드를 숨겨놓는다니까요. 왜요? 결정적인 순간에 딱 판, 판도를 뒤집을 수 있도록 상대방이 예상치 못하게 딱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적 전쟁 중인데 어떤 히든카드를 가졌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확인해야 됩니다. 다니엘이 가지고 있었던 언약이 있습니다. 다른 모든 청년들과 비슷해 보이지만 숨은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 언약이 무슨 언약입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방주의 언약. 사백 년 동안 노예로가 있었는데 어린 양의 피 바르는 날 해방됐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해라. 이게 포로시대로 간 남은 자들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유일한 답입니다. 아니, 네가 거기 가갖고 열심히 독립운동해라, 거기 가가지고 열심히 정치운동해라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처녀가 잉태하라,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해라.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다니엘이 가가지고 네 명, 네 명, 네 번이나 바뀌면서 왕을 섬기잖아요. 근데 중간엔 바벨론 왕국에서 바사 왕국까지도 그, 그 다스리는 신하가 됩니다. 우리로 치면은 이거 완전 나쁜 인간이죠. 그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가 바벨론인데 거기 가갖고 신하가 됐어요. 지금 우리나라로 치면 뭐 친일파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바뀌었어. 그 유대가 유대 땅으로 회복된 것도 아닙니다. 바사 왕국에 또 신하가 됩니다. 무슨 박쥐입니까? 맨날 주인이 바뀝니까? 근데 누구 때문에 유대가, 유대인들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왔습니까? 누구 때문에 남유다가 회복되고 누가, 누구 때문에 이스라엘이 회복됐습니까? 몇몇 언약 붙잡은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에스더 같은 렘넌트 때문입니다.
그들이 막 전쟁을 했습니까? 그들이 뭐 대단한 그 정치운동을 했습니까? 느헤미야 같은 사람, 신, 왕이 보고 느헤미야가 근심하니까 같이 근심했다니까요. 그 바사 왕국 왕이. 그래서 아, 너네들 나라를 회복시켜줄게 해가지고 회복됐습니다. 그러면은 또 우리나라의 독립운동한 사람들은 잘못됐단 말이냐? 그런 뜻이 아니죠. 아무나 할 수 없는 대단한 일을 하신 분들입니다. 얼마 전에 삼일절이었잖아요. 진짜 대단해요. 저라면 못했을 수도 있어요. 막 그 뭡니까? 반대해가지고 막 싸우고 죽기까지 하고 고문당하고 대단한 일입니다. 존경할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을 쓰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있는 자리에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복음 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복음 운동 때문에 재앙이 막아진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다 밀려나가지고 망하게 됐을 때 육이오 전쟁 아닙니까? 부산하고 그 낙동강 그, 그 지역만 남았어요. 이제 완전히 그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없어지는 겁니다. 완전 공산당만 남는 겁니다. 그때 마지막에 뭐 했습니까? 모든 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진짜 기도한 겁니다. 늘 갈라져 싸우기만 하던 교권이 다 내려놓고 기도한 겁니다. 그때 그 반대하면 그 러시아 같은 나라도 이제 유엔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반대하면은 유엔군 파송을 파견을 못 하는 겁니다. 그때 기도할 때 그 자동차 고장 나갖고 못, 못 가가지고 통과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회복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만 하고 있으면 됩니까? 뭘 해야지. 가장 틀린 말입니다. 진짜 기도한 적이 없어요. 진짜 복음 운동한 적 없다니까요. 우리 지금까지 전 세계 교회사, 한국 교회사 봤을 때 진짜 복음 운동해서 재앙 막은 적이 없다니까요. 진짜 몇 번밖에 없다니까요. 근데 그걸 보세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언약, 이게 하나님의 히든 카드입니다. 다른 걸 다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 아닙니다. 다 안 됩니다. 다 필요한 거지만 그걸로는 재앙 못 막습니다. 오직 뭘로만? 복음으로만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한 베드로, 그 언약 가진 자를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로마에 속국되니까 로마로 오히려 파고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로마가 복음화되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그 문제로 우리는 들어가는 겁니다. 그 문제 앞에 피하는 것이 아니라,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 뒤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복음 막으려고 제일 방해하는 거 있죠. 막 남편이 교회 다니지 말라 한다. 우리 직장에서 막 어, 교회 다닌다고 핍박한다. 그 현장에 복음이 증거되는 게 하나님 뜻입니다. 그걸 두고 뒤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히든카드가 뭡니까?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는 겁니다. 모든 그 현장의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그 빛을 비추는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에, 그 현장에, 그 회사 현장에 복음이 증거되면 모든 재앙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암흑기가 와도 괜찮습니다. 루터 같은 사람 딱 한 명이 언약 붙잡고 일어났잖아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예상치 못하게 그 믿음의 선택이 시대를 바꿨습니다. 루터를 돕는 사람은 소수였어요. 힘도 없었습니다. 막강한 힘을 가진 교황과 그 구교가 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까지 그 복음은 우리, 우리에게 전달돼서 이삼칠 나라 살리는 응답까지 오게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다니엘은 포로된 이유를 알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알고 있었어요. 앞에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 이런 선지자들의 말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재앙이 왜 왔고 어떻게 막을 것이며 언제까지 될 것인지 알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이 성취되는 맛을 봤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이런 영적 근육이 생겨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언제 생깁니까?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했는데 그게 성취되어지면 점점 내게 쌓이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냥 어, 내가 하나님 자녀로 구원받는 믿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확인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라는 말이 그냥 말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잘 구분이 안 돼요. 처음에는 아, 내가 끼워 맞춘 것 같기도 하고 말씀이 성취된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헷갈리기도 합니다. 근데 계속 하다 보면 보입니다. 그게 영적 근육 아닙니까? 그런데 훈련이 돼 있으면 문제가 와도 안 흔들린다니까요. 이제 한두 번 이제 당해, 당해보고, 당하고 이제 흔들리다 그 말씀 붙잡고 일어나고 하다 보면 나중에 알잖아요. 아이가 처음 일어나서 걷는데 넘어져 봐야 되는 겁니다. 애기가 처음부터 막 뚜벅뚜벅 걸어다니고 막 갑자기 뛰어다니고 무슨 그럽니까? 처음에 막 자꾸 간신히 일어나고 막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걷게 되는 거예요. 그런 영적인 힘은 지속에서 옵니다. 근데 그 지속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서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이 나의 각인 뿌리 체질 될 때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아, 내가 말씀 붙잡고 기도했는데 이게 안 된다. 계속 해보세요. 나중에 보면은 언제 됐는지 모르게 하나님 주신 응답이 쫙 보입니다. 그래서 막 이걸, 이걸 붙잡고 막 내가 기도했는데 안 됐다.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모든 기도를 담아서 어떻게 해요? 천사가 가지고서 금향로에 가서 붓는다 했어요. 요즘으로 치면 뭡니까? 내가 하는 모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기도와 간구가 다 녹음된다 이 말이에요. 엉뚱한 거 녹음시키지 마시고 <laughs> 나중에 부끄러우니까 진짜 언약 붙잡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야겠다. 그런 증인의 기도가 시작되어 다니엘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응답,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했어요. 그 언약처럼 우리가 딱 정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록을 남기는 응답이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정한 뜻에 집중합시다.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완전한 답, 참된 치유, 서밋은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는 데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모든 재앙 십자가에서 다 끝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재앙을 대신해서 끝내셨습니다. 그분이 부활하셔서 모든 사단의 권세 끝내고 지옥 권세를 끝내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면 그것으로 끝나느냐? 이제 그 철장 권세로, 철장이 뭡니까? 철로 된 큰 봉을 말합니다. 그걸로 도자기 깨면 어떻게 됩니까? 박살납니다. 그런 권세로 함께 하겠다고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잖아요.
그 말씀대로 지금도 부활하신 능력, 그 권능 그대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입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죽음을, 죽음을 깨트린 것처럼 그 문제도 깨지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 그래서 heavenly power라고 했어요. 하늘에서부터 오는 힘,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생명력 가지고 모든 문제, 사건, 위기를 하나님의 응답으로 만드는 참된 임마누엘 누려지는 기도가 시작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집중 속에 하나님 주시는 달란트는 나오게 돼 있어요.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서 다 끝내시고 감람산에서 미션을 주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그 미션을 나는 발견하면 되는 거예요. 갈보리산이 되면 감람산은 따라옵니다. 다 이루었다 했거든요. 그럼 우리는 뭐 두고 기도하고 뭘 하면 살아야 됩니까? 다 끝냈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내가 그동안에 그렇게 붙잡고 있었던 비나이다 비나이다 막 아니면 뭐 내가 막 어디 가서 소원 빌던 그건 할 필요가 없게 됐다 이 말이에요. 다 이뤘다. 그럼 뭘 두고 기도하고 뭘 위해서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주신 미션 그때부터 보입니다. 갈보리산 다 끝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것을 붙잡고 사는 겁니다. 감람산. 그래서 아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노후 걱정할 필요도 없고, 가족 걱정할 필요도 없고, 자식 걱정할 필요도 없고, 다 이뤘다 했습니다. 그럼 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미션이 무엇인가? 그것만 붙잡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마가다락방에 권능이 임하고 증인되는 응답, 모든 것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진짜 언약 붙잡으면 지나가 보면 다 해결되어 있습니다. 진짜 언약 붙잡으면 해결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 해결 안 되는 것은 어떻게 되죠? 나를 막지 못합니다. 바울도 해결 안 되는 문제 있었다니까요. 자기 질병 문제를 두고 계속 깊이 기도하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문제 때문에 죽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순교했습니다. 그 문제가 남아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은혜를 깨닫게 하려고. 광야길을 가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죽겠다 합니다. 뭐라고 죽겠다 합니까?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온다. 죽습니다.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목말, 목마르고 배고, 목마르고 배고픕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리고 반석에서 물이 터졌습니다. 추워 죽겠습니다. 불기둥이 함께했습니다. 더워 죽겠습니다. 구름기둥이 함께합니다. 그 죽겠습니다라는 그 말을 때문에 죽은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 문제 때문에 죽은 사람 한 명도 없다니까요. 하나님, 내게 이 문제를 해결해 주면 그것 때문에 망하는 법 없다니까요. 그거 오히려 뭐 때문에 망했습니까? 그것 때문에 불신앙하는 사람들 뭐 다 죽었습니다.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이 우상 앞에서 절 안 한다고 죽습니까? 아닙니다. 언약 안, 받, 안 붙잡은 그들이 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에 집중, 삼구삼이라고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삼구삼이 뭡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모든 내 환경과 문제를 초월할 수 있는 보좌의 능력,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의 역사, 이삼칠의 빛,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생명, 생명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생명이 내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응답 따라오게 됐습니다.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고 후대 살리는 응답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걸 두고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봐도 그리스도인이라고 깨닫게 될 겁니다. 오늘 어, 뭐 많은 메시지가 있고 우리가 언약 붙잡고 계속 기도해야겠죠. 중요한 건 뭐냐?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진짜 복음이 무엇이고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 그걸 선택하면 됩니다. 그 속에 집중하면 됩니다. 그걸 보고 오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직으로 내 삶에 빛이 비춰지고 다른 사람이 따라오지 못하는 유일성의 응답, 그리고 재창조의 현장 살리는 응답이 회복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가면 갈수록 간단해져야 된다니까요. 그 한 번씩 보면은 이렇게 막 사건 사고들 있잖아요. 문제들 있잖아요. 그때마다 우리는 뭘 선택하면 됩니까? 복음을 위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만 보면 됩니다. 막 목사님이 문제를 일으켰다, 사모님이 문제를 일으켰다, 뭐 중직자가 문제를 일으켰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복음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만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응답은 간단하게 받습니다. 막 복잡하게 신학적으로 뭐가 율법이고 뭐가 복음이고 옳은 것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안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끌고 가게 돼 있죠. 그러면 누구만 고생합니까? 많은 거 하는 게 고생입니다. 무엇이 복음을 위한 것이냐? 그거 한 가지만 보면 됩니다. 응답은 간단하게 옵니다. 오늘 그래서 뜻을 정하고 시대를 정복하는 순례자의 복, 그 응답이 내 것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오직 복음만 누리는 뜻이 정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유일성의 응답, 재창조의 응답, 현장 살리는 응답이, 교회 살리는 응답이, 렘넌트 살리는 응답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우리 모든 전도자들과 우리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언약 붙잡고 증인으로 평생 살아갈 우리 늘좋은교회와 그 현장과 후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